오, 이건 진짜 처음 알았어. 오, 원반주네? 잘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게 마지막인디. 아니야, 아직 해내지 않았어. 어디야? 저기 있다. 쇽! 여서 잘해야 될 건디? 엄마! 튀었나? 튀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아니야? 아이고. 어디 갔죠? Cloaking 되게 잘하시네, 갑자기. 오! 거미! 아! 아! 죽어요! 슛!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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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와, 이걸 맞네. 에헤. 그걸 당할 거라 생각했나? 한 대 때려주시고. 와우. 와, 동상, 진짜. 얼음 겁나 자주 쓰시네? 안 돼요! 오. 근데 얘는 좀 쉽지 않겠는데, 이거? 아! 3패는 좀 어려울 것 같아. 와, 에스트 쭉쭉 빨리는데? 엄마! 와, 얘는 쉽지 않겠다, 진짜. 동상에 쭉쭉 걸려가지고. 여기 있다. 아이고야! 어딜 건방지게. 어이쿠, 걸릴 뻔? 아이고, 아깝다. 아, 진짜. <gasps> 여전타를 해. 와, 죽겠다. 와, 미친!
Leave us be, Ashen One, swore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와, 어렵네. <laughs> 얘는 몇 회 해야 되겠는데? 얘는 에스트 빨틈이 아예 안 나온다. 예전에 어떻게 잡았지 얘를? 1, 2패는 되게 쉬운데 3패가 갑자기 확 올라가네? 난이도가. 쇽! 그렇지! 초반에 잘 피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초반부터 그 패턴을 쓰시나. 자비 없으시네 너무. 아이 세대 때리면 피할 줄 알고 일부러 안 때렸더니만. 아이고야 어디 가는지 모르겠다. 끝났다 이거. 사플? 아 안된다. 야 와. 사플해도 안돼. 지금이다. 스쳐주고. 지금. 아 스태미나 없다. 아 까비. 여기 있다. 봤어. 그렇지. 오! 오 뭐지? 뭐지? 미친 말뚝딜은? 오! 간다잉. 와! 엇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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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뛰었겠지 뭐. 어 아니야. 옆으로 뛰었어? 어 큰일났다. 아 예! 휴. 타이밍이 좋았다. 아! 지금! 아! <laughs> 와! 타이밍 뭐, 봤다. 알겠지? 아, 에스트 너무 많이 썼는데? 다시 할까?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까 에스트 10개를 채워서 가도 안 됐는데. 아, 아닌가? 아까는 그냥, 그래, 아까는 그냥 다른 문제였겠지? 아까 너무 패턴을 좀 잘 못 봐가지고. 아까랑은 다른 문제였을 것이다. 아, 몰라. 힐 하라 그래. 귀찮아. 그냥 딜 더 세게 때리면 되지 뭐. 그렇지. 꿀었죠? 앞잡을 한번. 빵! 어, 뭐야, 끝났네? 아, 이 패는 되게 쉽구나.
이 phase는 그냥 그 깡딜 넣어버리면 되나 보네? 아, 천소울이었구나. <laughs> 이거 일어날 때 못 때리죠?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까 초반에 빵 터지는 거 봤거든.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초반에라도 많이 때려놓을까? 그래, 이렇게 때리고. 와, 진짜. 지금! 그렇지. 잘 막았어. 오, 예. 좀 쫄보가시고 봅시다, 일단. 뛰었고, 일로 갔고, 다 봤지롱? 오, 예. 이걸 빼네? 어! 오, 죽을 뻔. 오, 잠시만요. 오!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셨네.
We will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와! 와. 진짜 넓다, 저거. 드디어 좀 제대로 된 거 해보나? 그래, 이래야 다크소울이지. 이래야 하는 맛이 나지. 근데 그러니까 1페는 좀 생략해주시면 안 됩니까? 1, 2페 너무 힘들어요. 좀 생략해주셈. 허점 보였죠? 아! 나도 허점 보였죠? 이렇게 좀 공평한 싸움을 해야죠. 그렇죠. 자, 올라가시고. 여기다. 사플로 알았지롱. 에헤헤, 에헤헤. 바보래요. 에헤. 아이고, 나도 바보래요. 에스트 먹어야지. 슛! 막아주시고. 아, 뒤잡하려 그랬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 어? 패턴 보소? 어디로 갈 거야? 뒤로 갔구나. 오케이, 봤어. 무너지는 거 봤어. 또 뛰어봐. 아, 걸렸다. 1페부터 동선 걸리는 거 아닌데, 이거. 여기 있다. 에헤헤헤헤. 죽어라.
죽어라! 이 사악한 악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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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eturn from whence thou camest, for that is thy place of belonging.
야, 전혀 안 쉬운데? 아, 이제 분량 좀 뽑겠구만. 아, 아니야. 난 분량을 뽑지 않겠습니다. 이번에 깹니다. 감 잡았죠? 이번에 깹니다. 이번에 양민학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좀 다소 브론즈 physical이었는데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 지금 다 피하는 physical 보셨죠? 깹니다. 이번에 무조건 깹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그렇지! 아! 오! 오! 찍히는 줄. 찍는 거 많이 아파요. 봐주셈. 봐주셈, 봐주셈. 핫! 어디 점프하시려고 지금. 했네? 버릇이 없구만. 훈육을 해줘야 되겠어. 오케이, 많이 때렸다. 좋아. 오, 야, 이거를! <laughs> 야! 이걸 당하면 안 돼. 앞으로 뛰었다? 오케이. 야! 하! 잘했어. 아, 이 physical 보이십니까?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 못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개피죠? 개피로 발악해 봤자죠? 여기 있죠? 오케이, 1패 끝. 가자. 뭐 2패는 이제 그냥 2페이지는 그냥 공원 산책하듯이 끝내는 거죠. 이게 어렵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 뒤로 살짝 빼주시고 짬뽕 샤워하고 이때 뒤를 엉덩이를 열심히 쳐주면은 이렇게 내가 맞는다. 그리고 이때 빠지지 않으면 죽는다!
Lead us me, Ashen One, sweep all the from thy mark, as thy kind always have.
아, 죽었죠? 아, 너무 깊게 들어갔네. 아, 천소울 아깝다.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돼. 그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일 쉬운 이 phase에서 죽었습니다. 님들은 저처럼 하지 마시라고. 예시를 보여드렸죠? 자, 이번에는 2페 방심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1페 노에스트 도전합니다. 에스트 안 빨고 깰 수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1페가 얼마나 쉬운지. 이쪽이다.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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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스트 안 빨고 깨야 되는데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오 예. 두 번. 그렇지. 그렇지. 세 번 때렸다. 좋았어. 뒤로 뛰었죠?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1페에는 1페 에스트만큼은 엄마 죽겠다. 아! 아! 에스트 안 빨고 깨야 돼! 나는 약속을 했단 말이다! 여기 있구만. 그렇지! 1페 안 받았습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좋아. 먹어주고. 아, phase 끝나고 먹으면은 에스트 먹는 모션이 캔슬이 되는구나. 이건 처음 알았다. 앞으로 굴러주시고. 방심하면 안 돼. 아까 방심하다가 죽는 거 보셨죠? 자, 프리드 위치를 항상 경계하면서. 그 다음에 얘는 느리기 때문에 그냥 잡는다. 막 때려, 막 때려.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오른쪽으로 살짝 구르고 짬뽕세리 피해주고. 어우 야. 이거 은근히 세네. 와! 오, 야야야야야. 오, 이거 제대로 맞으니까 겁나 세구나. 피 회복 하지마. 아이구야, 동상 걸렸다. 안 돼! 한 대 남았는데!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았어. 8개. 할만해, 할만해. ST 8개야. 이만하면 할만하다.
이거 skip 안 됩니까? 맨날 두 개의 제가 와서 불을 일으킨다. 이거 보는 거 너무 적인데. 시간 너무 걸려 이거. 좀 안 났으면 좋겠네요. 저보다 멋있는 캐릭 필요 없거든요. 엄마야. 이 게임에서는 제가 제일 멋있어야 됩니다. 멋있지 말고 그냥 좀 죽어주세요. 옆으로 뛰셨어? 와, 피했어? 이 무서운 여자. 엄마. Oh yeah! Yes. 저기 있구만.
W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어, 뭐야! 아, B 눌렀는데요. 아, <laughs> 아니 뭐 해보지도 못하고. B 눌렀는데 분명히. 아, 힘드네. B 눌렀는데. 아, 이거 진짜 내가 이게, 아, 내가 손캠 보여주고 싶다 진짜. 내가 분명히 눌렀는데 이거. 이래서 손캠을 해야 돼. 아, 근데 캠하기 싫어. 예전에 캠했다가 뭔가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뭔가 손캠하면은 내가 전문가인 것 같잖아. 아이, 눌렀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억울하다. B 눌렀는데? 여기 있다. 쇽. 오, 예. 아, 반피다. 일단 먹어. 빅 쫄보 메타 갑니다. 오케이, 일단 4대. 아, 이게 1phase 때가 3phase 때보다 좀 민첩성이 덜하구나. 응, 안 맞아? 패턴 너무나 느렸죠? 일단 한 개 썼고. 과감하게 들어가 볼까? 과감하게 프리대 무시하고. 아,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양각을 잡아버려가지고 못하겠다, 이건. 엄마야, 아, 피했는데. 아! 아, 이건 너무나 억울하고요. 이거는 진짜 피했다. 그렇지. 이걸 인정해줘야지. 와, 공상 진짜.
나 동상 아니고 형이라니까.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어딜 가? 오, 샤워, 샤워, 샤워. 잠깐만, 나도 샤워, 나도 샤워. 아! 와, 이거 진짜 세. 야, 피해, 일단. 와. 지금 프리테 빤스런 했거든요?
Shield us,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아, 뭐야, 왜! 아! 와, 범위 엄청 넓다. <laughs> 와. 저 짬뽕 찍기 저거 엄청 범위 넓구나. 아, 진짜 2페에서 왜 그러냐. 야, 지금 2페이지 그로게 시키고 앞잡도 가능할 정도로 쉬운 패턴인데 이거 왜 자꾸 죽는 거야, 이 phase에서. 잘 좀 하자. 집중해, 빡집중해. 너는 할 수 있어. 빡집중해서 해라. 빡집중하라고 했지? 정신 안 차리냐. 빡집중해, 빡집중. 너는 할 수 있어. 이쪽으로 뛰었다. 그렇지. 아, 까비. 질주 공격 돼가지고 몇 번을 못 때렸어. 아이고. 너무나 오버했다. 아! 맞으셈. 쇽? 쇽? 어우, 제발. 그래, 지금이다. 일로 뛴 거 알거든? 안 돼, 이 자식아. 오! 오! 이거 맞으면 안 돼. 운 좋았다. 아하! 그렇지! 이 녀석의 패턴을 간파했다. 강약, 강약, 중강약인 것이요. 일로와. 얘가 그 정도 감정 능력이 없을 거라 생각하나? 좋아. 1패 두 개만에 잡았어. 이제 2패 잘해야 돼. 3패를 가기는 해야 된다. 2패를 아주 잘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 방심하지 마라! 방심하는 순간 뒤져 그냥. 좋아, 피했어. 그렇지! 아, 못 피했어. 아, 이건 방심한 건 아니니까 괜찮아. 성장하고 있어. 좋아. 동상 걸린다. 동상 걸린다. 동상 걸린다.
Shiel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always have.
죽었다. 아, 씨. 이 위치 파악 잘해야 되는구나.
프리데 위치를 잘 파악해야 되겠다, 저거. 이게 난 1대2긴 한데, 저기 뭐야. 저 아저씨가 너무 느려가지고 좀 방심했는데, 그래도 1대2는 1대2네. 저 프리데가 장판 깔아주는 게 진짜 아파. 아, 이게 시간 좀 먹겠는데? 아니, 아니야. 이런 자신감 없는 소리 하지 마. 넌 이번 try에 깬다. 자신감을 가져. 넌 할 수 있다. 너는 특별한 사람이야. 너는 게임을 아주 잘하고, 랩도 잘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퍼펙트 인생의 진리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가져. 뒤로 뛰었다. 그렇지. 아이, 뭐하니? 너무 때렸잖니? 어, 예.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잘 굴렀어. 좋아. 그렇지. 양민학살해 버렸고요. 가지마, 이 자식아. 가지마, 가지마. 어디 점프하려고. 원천 차단해 버리기. 먹고. 좋아, 이번에 잡을 수 있어. 아이고. 너무 뛰었다. 이번에 맞고 간다. 그렇지. 아, 이집만 몇 번째지 도대체? 프리데 잘 봐. 프리데 위치 잘 보면서 해야 된다. 지금 저기 반대쪽에 있다. 그렇지. 잘 피했어. 근데 나 갇혔어. 큰일 났어.
You have experienced the
어, 그렇지. <laughs> 반피 넘게 있었는데요. 야, 좋았어. 갑자기 무섭긴 무섭구만. 아, 이거 초반에 너무 잘했더니 거만해졌어. 아까 2패 때 막, 어? 교주 앞잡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거만해졌어. 초반에 할 때. 아니야, 지금 그걸 자꾸 생각하지 마. 아까 앞잡을 한 거는 어디까지나 운이 좋아서 잘 피해서 그렇게 했다. 그것뿐인 걸로 생각을 해. 절대 거만해지지 마라. 알았냐? 이 게임을 처음 해본다고 생각해. 그때 이 경계심을 잊지 말고 게임하란 말이야. 알겠나? 좋아. 일로 갔다. 방심하지 마. 세 대만 때려. 그렇지.
한 번 더 온다. 절대 방심하지 마. 라고 말하면서 에스트 먹었지. 괜찮아. 절대 방심하지 않구요. 세 대만. 좋아. 욕심 부리지 마. 한 번 더 올 수 있다. 뛰었다. 뒤로. 여기 있다. 발견. 아, 이때 교주 때려도 아무것도 없구나. 지금 실수로 한 대 때려봤는데 뭐 없네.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이거 한 세 번은 온다. 좋아. 한 번 더 온다. 뒤로 뛴다. 아, 어디로 뛰지? 못 봤다. 큰일 났다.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오케이. 운빨 좋았다. 좋아. 라고 해놓고 확실히 해놓고. 그렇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오오오오. 찍고요. 이 패턴은 처음 보네. 와, 에스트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 방심하지 마. 들어가지 마. 그렇지. 아, 이게 무섭네. 갑자기 1패까지 이렇게 빡세지니까는. 됐다! 아, 씨. 4개씩이나 쓰게 만들고. 그렇지. 아, 얘를 조져볼까? 2패. 그래, 교주는 느리니까 무시하고 프리데를 한번 조져보자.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프리데 3연속 조직이 갑니다. 교주 무시해, 그냥. 자꾸 교주 느리다고 얕봤다가 프리데한테 발리니까 교주 무시합시다. 아, 교주가 아니라 교부구나. 아, 어쨌든 뭔 차이야. 교주나 교부나 그게 그거지. 짜장이나 짬뽕이나 그게 그거지. 아, 근데 얘가 더 딜이 많이 들어가네. 아, 얘를 때리는 게 맞구나. 야, 죽었다. 오케이. 휴. 프리데 어딨지? 아, 뒤에 있다. 아이고, 아이고, 찍힌다! 와, 진짜! 범위 말도 안 돼, 저거! 저게 범위가 미쳤... 아, 푸풀님 감사합니다. 와, 오, 야야야야.
동상 오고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제가 또 매직키 쓰는 거 어떻게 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야, 야. 한 대만 때려. 좋아. 에스트 반다이. 안 돼! 안 돼! 살았고요. 바퀴벌레 메타 갑니다. 구질구질한 생명력 보여주겠어, 내가. ST가 없을지언정! 아하하! 이거 안 되겠는데?
We will such an one as we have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time always have.
아! 아, 저거 교부 그러기 됐는데. 아, <laughs> 아, 아깝다. 아, 교부. 3패 갈 수 있었는데, 그래서 1대2가 무서운 거예요. 팀워크 때문에 그래, 그게 다. 이 게임에서는 절대로. 와, 진짜! <laughs> 이 게임에서는 1대 다수로 뜰수록 굉장히 불리해지거든. 와, 또 맞았네? 다시 할까? 와, 진짜 에스트. 야, 그냥 죽여. 아, <laughs> 너 초반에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Return from whence thou camest, for that is thy place of belonging.
좀 적당히 해라. 1패 그렇게 많이 맞으면 안 돼요. 야, 2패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 목말라. 아, 정말 돌아가고 싶다. 여태까지 정말 쉽게 쉽게 플레이해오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아, 근데 그때는 뭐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었고, 너무 잘하니까 보는 사람도 없었고, 아, 그냥 프리데가 구세주가 되어준 느낌이네요. 아이고야. <laughs> 뒤로 뛸 것이 너. 아, 왼쪽이네. 좋아. 봤어, 이거사. 월척이라뇨. 사람을 물고기에 비유하지 말아주실래?